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오늘은 변상일 구단과 김은지 구단의 명인전 팔 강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두 선수 프로필 보시면요. 변상일 선수가 열 살이 많고요. 지금까지 두 판을 뒀는데 변상일 선수가 이 승으로 승률 백 퍼센트를 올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자 변상일 구단이고요. 현재 한국바둑 랭킹 사 위에 올라 있습니다. 변상일 선수가 인터뷰에서 김은지 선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요즘에 김은지 선수가 너무 잘 두는 것 같고 특히 전투가 워낙 강해서 다른 부분을 조금만 보완하면 훨씬 강해질 것 같다. 김은지는 아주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선수다. 이런 얘기를 남겼고요. 자, 오늘자 김은지 구단입니다. 현재 통합 랭킹이요. 구월에 이십칠 위까지 올라왔어요. 자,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최근 열 경기도요. 구 승 일 패로 뭐 거의 무적입니다. 자, 오늘 대국에 앞서서 변상일 구단에 대해 뭐라 그랬냐면, 저랑 스타일이 비슷하게 전투적이라서 한번 싸움으로 붙어보고 싶습니다. 저번에는 무기력하게 진 것 같은데 이번에는 좀 더 전투적인 바둑으로 잘 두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대국 소감을 밝혔습니다. 자, 과연 명인전 사 강은 누가 진출하게 될지, 그럼 지금부터 대국 함께 보시죠. 바둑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변상일 구단의 흑번이고요. 김은지 구단의 백번입니다. 이 바둑을 미리 좀 말씀드리면 무려 다섯 시간에 걸친 대혈투였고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본 바둑 중에 가장 치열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엄청난 명국을 두 선수가 뒀는데, 자, 지금부터 감상하시죠. 변상일 선수가 흑으로 늘어가니까요. 침착하게 지켜갔습니다. 자, 제한 시간은 백 분의 일 분 초읽기 삼 회가 주어지고요. 우승 상금은 칠천만 원입니다. 자, 흑이 들어가니까 뒤에서 끊어서 축으로 잡았어요. 나와서 끊으니까 이렇게 또 늘어서 활용하는 맛이 있죠. 들어간 다음에 끊어가는 것까지 완벽했는데요. 이때 단수를 쳤는데 이 수가 좀 아쉬웠어요. 그냥 젖혀서요. 때려내야 되는데 여기서 활용하고 그리고 이쪽으로 다가가는 게 좀 더 좋았습니다. 자, 단수를 치고 이곳을 갔는데요. 때려내니까 한 집 손해봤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두 칸 정도 벌려가는 게 정수였는데 김은지 선수가 여기를 붙여가거든요. 하지만 흑이 나오고 밑에서 치고요. 올라가는 자세까지 좋습니다. 자, 그래서 백이 막아갔습니다만 손을 빼서 큰 자리를 가니까요. 또 축머리여서 때려냈는데 여기까지 발빠르게 차지하니까 어, 변상일 선수가 초반에 확실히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지금 흑승률이 팔십삼 퍼센트를 찍었고요. 네 집 차이로 벌려놓습니다. 자, 지금부터 김은지 선수의 추격전이 시작되죠. 이쪽을 갈라치기를 가면서 바둑을 좀 복잡하게 만들고 있는 김은지 구단이고요. 하지만 변상일 선수 뭐 침착하게 한국 바둑 랭킹 사 위답게 아주 완벽한 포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깊숙이 들어가는 김은지 선수고요. 하지만 흑도 이렇게 두고요. 붙여가는 게 있죠. 늘어서 버텨갑니다. 자, 이렇게 교환을 해두고 일단은 흑이 살아뒀어요. 지금 이 타이밍도 괜찮았고요. 자, 변상일 선수가 실수 없이 완벽하게 받아치고 있습니다. 자, 백이 이쪽에 선수 교환을 하고요. 여기를 들어왔는데요. 흑이 막아갑니다. 자, 이쪽에 교환을 하고요. 여기를 쫙 밀어갔는데, 자, 지금 딱 구십이 수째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변상일 선수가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었어요. 완벽하게 두고 있는데 지금 이 순간 첫 번째 실수가 나옵니다. 자, 지금은요, 그냥 여기를 깔끔하게 때려내는 게 좋았어요. 그러면은 이쪽이 완전 철벽이 됐기 때문에 백이 하나 지켜둬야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하변을 젖혀서 백을 눌러두는 게 좋았습니다. 이렇게 뒀으면 계속해서 승률 팔십오 퍼센트 흑의 우세를 유지할 수 있었을 텐데, 자, 실전에 여기를 교환한 게 이게 악수 교환이었어요. 왜냐면 백이 이 급소 자리를 가져갔기 때문에 안정을 바로 취했죠. 여기를 안 해놨으면 나중에 이렇게 괴롭히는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백의 모양이 깔끔해졌고요. 자, 때려내고요. 젖혀갔습니다만 백도 계속해서 버텨갑니다. 이쪽에 선수 교환을 하고요. 뭐 백은 다 받아주면 돼요. 자, 이때 변상일 선수 두 번째 실수가 나오면서 바둑은 바로 반집 승부가 됩니다. 자, 여기서는요. 일단 흑이 이쪽 단수 치는 게 포인트였어요. 하나 찌그려트려 놓고 호구를 쳐서 연결하려고 할 때 이만큼 활용을 한 다음에 그때 이어갔으면 완벽했습니다. 자, 실전에 그냥 가니까 백이 늘어가면서 버텨갑니다. 자, 김은지 선수는 이 백대마 잡을 수 있으면 잡아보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버텨가는 승부 호흡이 아주 좋았고요. 나왔습니다만 붙여가니까요. 어, 지금 바둑이 갑자기 만만치 않아졌어요. 백이 여기까지 이어간 다음에 다음 수가 완전 대박이에요. 원래 정수는 이쪽에 약점이 있기 때문에 그냥 지켜가는 거예요. 근데 김은지 구단이 변상일 구단을 도발하는 수를 들고 나옵니다. 거기가 어디냐면 바로 이쪽을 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흑한테 이쪽을 끊을 수 있으면 끊어보라는 거죠. 사실은 백 입장에서 좀 떨릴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지금 이 백대마가요, 한 집도 없습니다. 안에서 살 수가 없거든요. 자, 근데 김은지가 준비했던 거는요, 계속해서 밀어붙인다는 거예요. 흑이 막으면 여기를 끊고요, 싹 들어갑니다. 도망가야 되는데 그때 한 칸으로 막아버리면 사실 이 흑이 도망가더라도 살 수는 없어요. 그렇다면 얘하고 얘네하고 수상전인데 이 수상전은 백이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백승률 구십 퍼센트가 나와요. 자, 그러면은 백이 여기를 밀었을 때 막는 게 아니라 여기를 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백이 지구 끝까지 밀고 나갑니다. 끝까지 그냥 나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다 연결이 됐어요. 이수로 지금 이런 거 끊어갔다가는 또 백한테 막혀서 수상전이 안 됩니다. 흑은 도망가야 돼요. 자, 도망갈 때 백이 연결하면요, 이렇게 해도 아주 팽팽한 반집 승부가 됩니다. 그러니까 흑이 이곳을 끊어도 그렇게 강력하지 않다는 거죠. 자, 그래서 변상일 선수도 여기를 끊어가지 않았어요. 근데 어딜 뒀냐면 여기를 붙여갔습니다. 자, 이 수도 사실 진짜 재밌는 수인데 비록 여기를 끊지는 않았지만 백이 받는 거에 따라서 화를 낼 수가 있어요. 변상일 선수가. 자, 예를 들어서 이게 실전인데요. 그냥 끊어가면 단수가 선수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는 흑이 여기를 바로 끊어갑니다. 자, 지금 뭐가 달라졌냐면은요, 완전 하늘과 땅 차이예요. 이 절묘한 교환이 있기 때문에 와, 여기를 끊어갈 수가 없어요. 축으로 백이 잡힙니다. 대마가 전멸이에요. 전멸. 기가 막히죠. 자, 그래서 흑이 여기를 젖혀갔을 때 백도 이렇게 버텨간 게 좋았고요. 단수를 치고 나온 다음에 끊어갑니다. 자, 이쪽을 가니까요. 이 한 점을 잡아야 돼요. 여기까지 가는 거는 또 욕심이에요. 바로 끊어갑니다. 이거는 또 큰일 났어요, 지금. 왜냐하면 나온 다음에 끊어가는 게 선수죠. 이거 살려야 되는데 이거 잡으면은 또 흑이 완생이 되면서 이 백대마가 운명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백은이 단수를 칠 수밖에 없고요. 이쪽에 선수 교환을 해두고요. 이쪽을 내려갔습니다. 자, 두 선수가 기가 막힌 수읽기로 타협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도요. 막으면 백이 이쪽으로 나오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흑이 오히려 약하기 때문에 변상일 선수도 이 수를 또 정확하게 찾아냈고요. 넘어가면서 또 한 번 아주 아름다운 타협이 되고 있습니다. 자, 두 선수가 아주 훌륭한 내용의 바둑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쪽에 선수를 하고요. 여기를 왔어요. 자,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정말 숨막히는 반집 승부예요. 지금부터 누가 반집을 이길지 모르겠어요. 자, 이 바둑은 지금부터가 진짜 승부고요. 디테일 싸움입니다. 백이 이쪽을 갔는데요. 사실 이 수로는요, 여기를 먼저 들여다보는 게 아주 좋은 수였어요. 이쪽 호구를 둬서 흑이 받아주면 그때 이 큰 자리를 가져갔으면은 이게 백으로서는 조금 더 유리한 반집이었는데, 자, 중앙을 갔거든요. 그랬더니 흑이 이쪽으로 옵니다. 먼저. 자, 여기 선수 교환을 하고요. 중앙을 갔습니다. 자, 여기에 하나 교환을 하고 쫙 늘어둡니다. 지금 여기 살짝 실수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흑이 약간은 두터운 상황이에요. 자, 비마까지 달리고 그리고 나서 여기 선수 교환을 하고요. 이쪽을 뛰어갔습니다. 이 부분이 또 정말 재밌는 부분이에요. 자, 다음 수가요. 김은지 선수가 변상일 선수에게 덫을 놓습니다. 자, 그 덫이 어디냐면 그냥 이어가면은 또 당했죠, 백이. 그래서 여기를 탁 갖다 붙여요. 사실 변상일 선수도 냉정하게 여기를 둔 다음에 이걸 살렸으면은요, 흑이 두 집이 좋거든요. 근데 왠지 여기를 끊어가고 싶잖아요. 자, 그래서 끊었어요. 만약에 그냥 잡는 거는 단수를 치고요. 이거는 지금 백이 깨꼬닥이죠. 다 죽었기 때문에 바둑이 끝났습니다. 김은지 선수가 이 수를 생각한 게 아니죠. 자, 흑이 여기를 끊었을 때 기가 막힌 수를 준비했습니다. 여기 끼워가는 수가 있어요. 이게 완전 소름 돋는 수인데 이 덫을 놓았을 때는 이 수까지 함께 준비해 둔 거죠. 자, 이 수의 의도는요. 치받으면 늘어서요. 흑이 연결해야 되는데 딱 끊으면은 다 죽었죠. 자, 그래서 변상일 선수가 여기를 뒀는데요. 끊는 게 선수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를 끊어가는 게 있어요. 자, 만약에 여기 이쪽을 단수 쳐서요. 단수 쳐서 끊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 지금 이백 다 죽은 거 아닌가요? 그렇게 보이죠? 근데 이 백돌들을 살리는 묘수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를 탁 젖혀가고요.
끊어갑니다. 때릴 때 여기를 또 끊어요. 단수 치고 다 선수로 돌린 다음에 여기를 탁 단수를 치면 이을 수가 없어요. 다 죽기 때문에. 자충입니다, 여러분. 김은지 선수가 이 어마어마한 덫을 놓은 거죠. 자, 변상일 선수가 그 덫에 걸릴 리는 없습니다. 랭킹 사 위의 선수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 끊어간 거 디테일 아주 좋았고요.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또 이만큼 이득을 봤어요. 끝내기로. 자, 이때 흑의 베스트 끝내기는요. 여기를 붙여가고요. 이쪽을 치받아가는 거를 변상일 선수가 찾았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흑이 좋거든요. 근데 실전에 단수 치고 여기 다 교환을 했는데, 오, 이거는 지금 흑이 약간이라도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백이 이렇게 넘어갔죠. 자, 지금이라도 이 치받아가는 수 찾아내야 돼요. 근데 변상일 선수가 이거 못 찾고요. 여기를 두는데, 자, 김은지 선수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이쪽에 선수 교환 다 하고요. 백이 그 자리 찾으면 지금 김은지 선수가 이길 수도 있어요. 변상일 선수를. 자, 거기가 어디냐면요. 이쪽을 쏙 나오고요. 막아야 되죠. 그때 꼬부리는 게 아니라 여기를 붙여갑니다. 흑이 끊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때 싹 들어가요. 흑은 호구 치는 게 정수인데 여기까지 들어가고요. 이런 자리들이 다 선수라는 거예요. 흑은 계속해서 놓고 때려내야겠죠. 이만큼 백이 이득을 보면은 백이 반집은 좋습니다. 자, 하지만 김은지 선수가 아쉽게도 그 수를 찾아내지 못하고 여기를 치받았는데요. 흑이 늘어간 다음에요. 입구서 들어왔습니다만 또 한 칸이 좋은 수죠. 자, 이 수도 마지막으로 백에게는 여기를 무조건 이었어야 됩니다. 저 자리 놓쳤으면 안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까지 선수를 해두고요. 이런 식으로 끝내기를 했어야 마지막 희망이 있었어요. 어, 사실 이 바둑은 끝내기가 정말 너무 어렵고요. 정상급 프로가 와도 정답을 쉽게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실전에 여기를 가니까요. 늘어가고요. 이쪽을 왔는데 변상일 선수가 날카롭게 여기 나와서 끝내기로 정리를 해버리니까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까지 간 다음에 자, 끊어가는 건 선수죠. 그리고 막아야 되는데요. 그때 여기 하나 뚫어놓고 큰 자리 가버리니까 지금 정말 미세하긴 한데, 와, 이게요. 변상일 선수가 딱 반집이 좋거든요. 반집이 좋은데 지금 뭐 조금 남았어요. 끝내기가 좀 남았는데 결국에는 그 마지막에 반패 승부에서 백이 패감이 없어서요. 흑이 반집을 이기게 됩니다. 자, 근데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어차피 뭐 반집을 진 마당에 개가까지 가지는 않았고요. 그냥 돌을 걷었어요. 그래서 결과는 변상일 선수의 흑 불계승으로 이 바둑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오늘 바둑은 변상일 구단이 이기기는 했지만 김은지 선수가 변상일 선수를 상대로 이렇게까지 싸울 수 있었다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요. 네, 오늘 이렇게 김은지의 엄청난 성장을 보여준 한 판이었고요. 하지만 아직은 변상일 선수의 벽을 못 넘었습니다. 근데 그 시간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대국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